안녕하세요. 개인정보 보호 기능을 강화한 SNS 웹사이트 개발에 대해 발표하게 될 발표자 이승예입니다. 발표는 이 목차에 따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연구의 배경으로는 현재 심각한 환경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개인과 기업이 힘을 모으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러한 노력을 한데 모아 효과적으로 기록하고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에스엔에스를 선택했습니다. 에스엔에스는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과 정보 공유를 촉진하는 도구로서 환경보호 활동을 기록하고 공유하는 데 최적의 플랫폼입니다. 또한 SNS 사용 시 가장 큰 우려 중 하나는 개인정보 보호입니다. 사용자들은 자신의 개인정보가 안전하게 보호되기를 원하며 따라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SNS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연구의 목적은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발전 인식 증진과 사용자 간 지식 공유와 협력을 촉진하기 위한 SNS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 강화를 통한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SNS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론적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Spring Security는 주로 인증과 인가를 관리하며 Bcrypt Password Encoder를 통해 비밀번호를 암호화하여 데이터베이스 보안을 강화합니다. 제이더블유티는 클레임 기반의 토큰 인증 시스템으로 access token과 refresh token을 분리하여 사용합니다. Access token은 짧은 유효기간을 가지며 사용자 요청 시마다 인증을 위해 사용되고 refresh token은 긴 유효기간을 가지며 access token이 만료되었을 때 새로운 access token을 발급받는 데 사용됩니다. 이러한 구조는 Spring Security와의 통합하여 안전한 인증 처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다음은 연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발 환경으로는 자바와 Eclipse, MySQL, AWS, Spring Boot를 사용하여 개발하였고, 시스템은 두 개의 서버 아키텍처를 사용하였습니다. React로 구축된 frontend 서버와 Spring Boot로 구축된 backend 서버로 구성되어 개발 효율성을 높이고 유지보수와 확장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다음은 구체적인 구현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비밀번호는 Bcrypt Password Encoder를 사용하여 암호화됩니다. 이 과정에서 생성된 hash는 원본 데이터를 복원할 수 없으며 데이터베이스에 암호화된 형태로 저장됩니다. 각 비밀번호에는 고유한 salt가 추가되어 동일한 비밀번호라도 다른 hash 값을 생성하여 보안을 강화합니다. 또한 사용자가 소셜 네트워크 계정으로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는 SNS 로그인 기능을 도입했습니다. 이를 통해 별도의 회원가입 절차 없이 빠르고 편리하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피에이를 도입하여 데이터베이스와 객체지향적으로 상호작용하며 복잡한 SQL 작성 없이 데이터 접근을 간편하게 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베이스 작업의 복잡성을 줄였습니다.
다음으로 시스템 분석입니다. 저희는 SNS 웹사이트 개발을 위해 요구사항을 분석하고 작업 분할 구조도를 설계했습니다. 계정 관리, 게시물 관리, 댓글 관리 등의 상위 카테고리가 포함되며 각 항목은 구체적인 작업 패키지로 세분화되어 체계적인 시스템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MySQL 데이터베이스의 ERD 다이어그램을 통해 사용자 데이터의 처리 및 저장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시스템 기능 결과입니다. 우선 저희 플랫폼은 OAuth 이 점 영 프로토콜을 활용한 SNS 로그인을 지원합니다. 네이버, 구글, 카카오 등의 주요 플랫폼 계정으로 간편하게 서비스에 로그인할 수 있으며 직접 회원가입을 통해서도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소셜 인증에 성공한 사용자의 데이터는 Bcrypt Password Encoder를 이용해 암호화하여 저장됩니다. 다음으로는 팔로우 및 unfollow 기능입니다. 다른 사용자의 페이지에 접근할 경우 팔로우 버튼이 표시되며 이미 팔로우한 상태에서는 자동으로 unfollow로 전환됩니다. 게시물 화면에서 비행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해당 글을 작성한 사용자와의 채팅방으로 화면이 전환됩니다. 채팅 기록이 없는 경우 자동으로 새로운 채팅방이 생성됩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 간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일반 채팅 기능은 Stomp를 통한 실시간 채팅으로 구현되어 있으며 기존 사용자들 간의 일 대일 또는 그룹 채팅을 지원합니다. 사용자가 직접 초대하지 않는 경우 다른 사용자는 채팅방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오픈 채팅 기능입니다. 사용자는 함께해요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다양한 주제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교환할 수 있는 오픈 채팅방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알림 기능으로 사용자가 읽지 않은 알림을 시각적으로 표시하며 팔로우, 댓글, 좋아요 등 사용자 활동에 따라 알림이 생성되고 알림 버튼을 클릭하면 Axios를 통해 서버의 알림 상태를 업데이트합니다. 댓글과 좋아요 알림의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게시물을 확인할 수 있으며 모두 지우기 버튼으로 모든 알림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미지 업로드 기능입니다. 사용자가 추가한 이미지는 하단에 미리 보기 형태로 표시되며 drag and drop 방식을 통해 이미지 순서를 유연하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측면과 보안적 측면으로 연구 결과를 요약하자면, 먼저 사용자 측면으로 팔로우 버튼이나 알림, 채팅과 같은 실시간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서비스를 더 자연스럽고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OAuth 이 점 영 기반의 소셜 로그인 기능으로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어 별도의 계정 생성 없이도 빠르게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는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drag and drop 방식으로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방식을 통해 사용자는 콘텐츠 작성 시 이미지를 쉽게 추가하고 순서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보안성 측면으로는 Spring Security와 제이더블유티를 통해 사용자 비밀번호의 안전한 저장과 접근 제어를 강화하여 데이터 보호를 효과적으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crypt Password Encoder를 사용한 비밀번호 암호화로 비밀번호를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 토큰 기반 인증으로 access token과 refresh token을 분리하여 사용자 세션 관리를 효율적으로 처리하며 보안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연구의 최종 결론으로 이 연구의 의의는 개인정보 및 보안 강화와 환경보호와 지속가능한 발전의 촉진을 중심으로 한 SNS 플랫폼 개발이었습니다. 연구 요약 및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용자 편의성과 보안성을 높이고 안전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둘째, 사용자 간 상호작용과 지식 공유를 촉진하여 활성화된 커뮤니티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이 연구를 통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환경 보호에 참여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